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벌써 우리 성경 공부 다섯 번째 오 강이 되네요. 지금까지 성경 공부 잘해준 그대 칭찬합니다. 오늘 십오 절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오 절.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영어로 John testifies concerning him. He cries out saying, This was he of whom I said, He who comes after me has surpassed me because he was before me. 요한하고 세례 요한하고 예수님하고 어떤 관계냐? 육적인 관계를 말한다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cousin, 사촌이 되죠. 사촌. 사촌인데 이 세례 요한이 태어난 그 시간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정도 먼저이죠. 그렇다면 일반 상식으로 생각해 볼 때 예수님이 세례 요한보다 동생인 거죠. 더 늦게 이 땅에 태어나셨는데 세례 요한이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어떻게 하느냐? 그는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이 성경 말씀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싶고 진리를 깨닫고 싶은 사람들, 이 하나님이 계시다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이는 이 성경 말씀을 공부한다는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렇게 말하면 좀 이 불미스럽지만 믿을 수가 없죠. 어떻게 믿어집니까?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처녀, Virgin Mary, 남자를 알지 못했던 처녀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해서 예수님을 낳으셨다며요. 사랑하는 그대여, 그것이 믿어지십니까? 이것부터가 믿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이 일이 믿어지지 않으면 성경 그 어느 걸 하나 읽은들 믿어질까요? 믿음이 없이 성경을 공부한다는 자체. 제가 지금 성경 공부를 가르치고 있는데 하나님을 믿지도 않으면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으면서 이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은 제가 더 칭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로 믿어지기 힘든 거. 그런데 이 믿어지지, 믿어지기 힘든 성경을 공부한다는 자체, 그대를 칭찬합니다. 그대가 누구인지 모르지만 제가 이전에 어떤 분한테 들었는데요. 성경 정말로 믿어지지 않는다 이제 그랬을 때 이제 그분의 대답이 뭐였냐면, 그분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이제 이름을 금방 기억 못 하겠네요. 성경이라는 것은 성경 겉장, 그러니까는 겉표지, 그다음에 성경의 뒤에 백, 어, 그 표지, 앞과 뒤 표지 빼놓고는 모두 다 기적이다. 기적을 믿지 않으면 성경을 믿을 수 없다라는 대답을 했다고 하는데, 오늘 말씀도요. 십오 절 보세요. 이게 그렇게 강해 설교처럼 아주 깊은 통찰력을 필요로 하고 설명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필요로 합니다. 요한이 그에 대하여, 그라는 것은, 어, 그라는 분은 예수님이죠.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예수님은 그러니까 세례 요한보다 먼저 계셨던, 먼저 계시는 분. 그래서 우리 맨 앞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복습할 필요가 있겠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예수님을 말씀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라. 그러니 태초, 이 세상이 생기기 그 이전보다 아주 아주 태초, 그때부터 계셨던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요한이 증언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그 예수님은 태초 그때부터 계셨던 분이다. 그래서 이 요한이 그에 대해서 증언을 하는데, 먼저 계신 분, 먼저 세례 요한보다 예수님은 육신적으로는 육 개월 더 뒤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은 무엇라고 말하는 거 하니 나보다 먼저 계신 그분이라. 이제 그분에 대해서 내가 이제 증언한다. 십육 절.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we have all received one blessing after another 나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무엇으로 충만한 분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느냐? 우리가 계속 복습할 필요가 또 있습니다. 십사 절에 나와 있죠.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분이라. 그런데 십육 절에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그러니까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무엇을 받는고 하니 예수님이 충만한 것이 뭐냐면 은혜와 진리입니다. 그러면 내가 예수로 충만하다는 그 뜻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왜 설교 말씀 드릴 때 목사님들께서 설교하시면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예수의 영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예수로 충만합시다. 성령 충만은 곧 예수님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이렇게 설교하는 거 여러분 듣지 않으셨습니까? 성령 충만이 곧 예수 충만이요. 예수 충만이 곧 말씀 충만이요. 이러한 그, 어, 공식, 영적 공식이 되겠죠. 하나님에 대해서 공식 이렇게 말하니까 좀 폄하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딱히 제가 금방 떠오르는 한국 단어가 없어가지고 하나님 충만, 예수님 충만, 성령 충만. 그런데 오늘 십육 절에 의하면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그랬습니다. 영어 표현은 blessing after another. 그러니까는 복이다, 복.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이것이 이제 복으로 영어는 설명되어 있네요. 복이 많다. 아까 우리가 예수님으로 충만하게 되면 이것은 복 중에 복이다. 복이 더하고 더한다. 이렇게도 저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예수님 안에 있는 것으로 우리가 충만해진다는 것이니까 내가 예수로 충만한 사람이라 한다면 무엇으로 충만해야 되느냐? 진리, 그리고 은혜. 왜냐하면 십육 절에 쓰였으니까요. 십육 절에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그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이 근데 무엇으로 충만한 분이시라고 성경은 말씀했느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그러면 내가 예수로 충만해지고 싶다. 기도한다. 주님, 저로 하여금 예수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즉슨 하나님, 나에게 진리가 충만하게 하옵시고 나에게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기도문과 동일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예수님으로 충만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진리가 무엇인지 알아야 되겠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겠고, 그 진리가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당연히 은혜도 충만하게 갖게 되겠고, 다 이제 이렇게 맞물려지는 거죠. 예수로 충만하라. 근데 예수님이 무엇으로 충만하신 분이었느냐? 그분은 진리와 은혜가 충만하신 분이었다. 자, 이래서 십칠 절 넘어가도록 합니다. 십칠 절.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여기도 또 예수님이 진리와 은혜가 충만하다는 말을 또 한번 강조하고 있죠. 십칠 절 영어로 합니다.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율법이라는 것은 우리 모세, 이, 이전에 이 모세, 모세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성경을 다 읽지 않으신 분들은 모세가 누군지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통 모세 그러면 모세 오경을 지은 저자를 이제 모세라고 알고 있죠. 모세 창세기도 지었고, 모세 오경이라는 것은 성경이 육십육 권인데, 성경 육십육 권, 구약이 삼십구 권, 신약이 이십칠 권입니다. 다 도합 육십육 권인데 이거 외우기는 되게 쉽다 그러더라고요. 곱하기 할 때 그, 그 곱하기라 그러나요? 왜 뭐 일 곱하기 일은 이, 그래서 쭉 나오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 보면 삼 곱하기 구, 삼, 구 얼마죠? 이십칠. 그래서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그래서 육십육 권, 삼, 구, 이십칠. 외우기 쉽죠? 이 구약 삼십구 권, 그 다음에 신약 이십칠 권인데 여기에서요, 삼십구 권의 모세 오경이라 하면 모세가 첫 번째 창세기 출애굽기, 아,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런 노래 있어요. 어, 창세기부터 첫 번째 일, 이, 삼, 사, 오, 다섯 권, 첫 번째 나오는 다섯 권을 모세 오경, 모세가 지었다고 그러죠. 기록했다 그러는데 그 모세 오경이 무엇인고 하니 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준 율법, 그 옛날에, 그러니까 구약시대죠. 그때 어떻게 어떻게 살아라. 아, 이것이 율법이다, 규례다, 아, 그 다음에 십계명이라 이러면서 사람들이 마땅히 살아가야 되는, 음, 살아가야 되는 그 지침, 방침, 규례, 율례 이런 것들이 기록된 것을 모세오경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 보통은 모세하고 모세를 기억하게 되면 율법을 기억하게 됩니다. 율법. 그래서 모세가, 그래서 오늘 십칠 절 말씀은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그러니까 모세가 살아있을 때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명령들, 규례들, 율법들 이런 것을 모세가 기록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모세 하면은 율법하고 함께 기억하게 되죠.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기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인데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그러면 모세가 더 높을까요? 예수님이 더 높을까요? 누가 더 높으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조금 어, 좀 childish, 좀 어린, 어린 애 같은 그러한 착상일 수도 있는데 모세보다 더 높은 분은 분명히 예수님이시죠. 그러면 모세가 갖고 온 율법보다, 아, 모세가 가르친 율법보다 더 higher level, higher, 더 높은 레벨, 높은 격, 더 높은 수위, 높은 차원은 누구의 가르침이 될 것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신약이 있습니다. 구약, 구약이라는 것은 오래된 약속, 신약은 새로 된 약속. 그래서 구약, 신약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오래된 약속과 아, 그 새로 된 약속. 그래서 <clears throat> 성경을 쭉 이해할 때는 말이죠. 성경을 해석한다 그럴까요? 성경을 해석하고 성경을 내 삶에 적용 이런 것을 할 때 중요시 여기는 건 뭐냐면 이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말씀을 주실 때 구약을 먼저 주시고 신약을 주셨다. 구약 시대가 있고 신약 시대가 있는데 구약에서 이렇게 이렇게 뭐라 뭐라고 말씀하신 말씀이 중요하죠. 구약. 그런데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구약에 하신 말씀을 폐하신다라든가, 아, 이렇게 이전에 모세는 말했지만 나는 이렇게 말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신다거나 이렇게 되면 어떤 것에 더 중요, 어, 무게를 실을, 실으면서 어, 성경을 해석해야 하냐면 신약이 됩니다. 아, 구약보다는 신약. 그러나 물론 하나님께서 신약을 쓰게 하신 이유가 있고 어, 구약을 쓰게 하신 이유는 분명히 있는 거죠. 성경을 다 공부하다 보면 그 어느 것 하나 모순되는 것은 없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이 삶의 적용이라든가 율법의 적용 이런 것을 볼 때 우선시 좀 더 무게를 많이 실는 것은 하나님이 구약보다는 신약으로 내려오면서 모세가 말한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인데 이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은혜와 진리로 말씀하신 것, 그것은 모세가 율법으로 알려준 것보다 더 어, 깊이가 있고 파워, 권위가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성경 공부를 십오 분이나 이십 분, 길으면 이십 분까지 할 것 같은데요. 오늘 한 거, 어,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볼까요? 십오 절부터 제가 했습니다. 십오 절에 요한이 예수님을 증언하여 말씀하실 때 뭐라 그런고 하니 그는 나보다 먼저 계신 분이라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쭉 해나가게 되겠죠. 증언이 계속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예수님은 어, 누구인고 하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다. 그래서 십칠 절에는 이 모세가 준 것은 율법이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것은 은혜와 진리인 것이다. 자, 이제 앞으로 요한계시, 아, 요한 복음 일 장을 쭉 공부하면서 은혜와 진리가 무엇일까? 은혜와 진리로 충만한 예수님을 배우는 것은 무엇일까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이 시간까지 함께 성경 공부 잘해준 그대 칭찬합니다. 사랑합니다.